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스포츠인 쇼다운 종목의 장비를 제작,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각종 공식 경기 대회용으로 널리 보급되어 있습니다. 또한 정안인 스포츠인 통합쇼다운의 장비도 제작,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통합쇼다운은 남녀노소, 장애인, 비장애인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럼 쇼다운 경기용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시각 스포츠 경기용 고글은 눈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통기성이 좋고 매우 편안합니다. 또한 시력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모두가 공정한 수준에서 경기를 합니다. 시각장애인용 스포츠인 쇼다운, 골볼, 시각축구, 시각탁구를 할 때 사용하며 시각스포츠 경기용 고글은 전문 선수와 다른 선수 모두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제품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시각스포츠 보급형 안대는 통기성이 좋으며 가볍고 부드러우며 편안합니다. 또한 빛을 차단하여 모두가 공정한 수준에서 경기를 합니다. 다양한 시각 스포츠를 위한 스마트하고 스포티하며 가벼운 제품입니다. 벨크로 클로저가 있어 사이즈 조절이 용이하여 초등 저학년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폴리에스터 재질의 안대로 세탁이 가능합니다. 안대의 색상은 검정색이 아닌 파랑색으로 시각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자 밝은 파랑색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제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쇼다운 공은 노란색 플라스틱이며 종류를 살펴보면 방울소리가 나는 6cm 구슬공은 시각장애인 쇼다운 경기 공식공이며 타구 시 소리로 인해 긴장감과 공에 대한 집중력이 생깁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 4cm 일반 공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장애인, 비장애인 등의 정안인용으로 큰 힘이 아니어도 타구 시의 속도가 빠릅니다. 방울소리가 나는 4cm 구슬공은 시각장애인 선수 및 동호회 연습용 재활치료 어르신, 발달장애인, 뇌성마비 장애인 등이 사용하며 타구 시 소리로 인해 긴장감과 공에 대한 집중력이 생깁니다. 제품 가격은 1만원입니다. 쇼다운 장갑의 윗면은 쿠션과 유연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공의 충격으로부터 손을 보호하며 자유로운 손가락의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뛰어난 그립감과 편안함을 위해 미끄럼 방지용 인조 가죽으로 손바닥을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꼭 맞는 핏을 위해 신축성 있는 스트랩으로 손목 전체를 감싸줍니다. 장갑은 오른손 또는 왼손을 고를 수 있으며 small, medium, large가 있습니다. 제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쇼다운 라켓은 자작나무로 만들어 반영구적이며 길이는 30cm, 너비는 7cm로 그립감이 좋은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타구 소리가 경쾌하며 공과의 매칭이 뛰어납니다. 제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안전보호망은 경기 중에는 강한 타격 시 빠른 스피드의 공으로부터 심판과 관계자들을, 학교 장애인식 개선 수업 중에는 구경하는 갤러리들의 안전사고를 예방합니다. 기둥 2개와 보호망 1개가 한 세트입니다. 제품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이상과 같이 전국민 생활체육 쇼다운 경기용품에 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언제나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